안녕하세요. 평촌학원가 스타부동산의 최현실입니다. 오늘은 평촌역 인근에 있는 이 층 상가 매매 물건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예전에 대한전선 부지였는데 토지를 매각해서 현재는 평촌 스마트 스퀘어 단지로 개발을 한 곳입니다. 현재 스물여덟 개 기업이 입주를 한 상태이고요. 주변 배후를 같이 살펴보시면 안양교육청과 동안양 세무서 그리고 안양법원이 함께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평촌역 대로변에 있는 오피스텔도 음, 오피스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곳으로 직장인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저녁 상권보다는 점심 상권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곳입니다. 우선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평촌역에서 도보로 이, 삼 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이쪽 상권이고요. 이곳은 점심 상권이 활발하게 자리 잡고 있는 곳인데요. 이 뒤를 보시면 엘지 유플러스 메가센터와 프로텍 등 스물여덟 개 기업이 입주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 동안양 세무서, 안양교육청 등이 이렇게 관공서들이 밀집을 해 있는 상태이고, 한 두 달 전에 또 힐스테이트 에코가 입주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루 유동인구는 팔천 명 이상이 넘는 곳입니다. 평촌역과 비교를 하자면 평촌역은 저녁 상권과 유흥 쪽에 많이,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요. 반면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곳은 점심 상권이 활발한 곳인데요. 배후에 있는 이런 기업들과 관공서, 그리고 평촌역 대로변에 있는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입주자들과 오피스들이 점심 상권으로 이곳을 많이 찾기 때문입니다. 이 자료는 상권 분석을 한 자료인데요. 어, 보시면 제일 선택, 선택 영역이라고 보이시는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 상가 매매 물건에 대해서 이제 거리를 삼백 미터로 제한하, 제한했을 때 유동인구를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일 선택 영역의 유동인구 흐름을 보시면 한 삼만 팔천에서 사만 정도 유동인구가 있다가 최근에 이천십구 년 사월에 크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힐스테이트 에코가 입주를 한 시기, 시점이어서 그렇습니다. 앞으로 계속 오만 삼천 명 정도는 계속 유동인구는 흐를 것으로 보이고요. 하루 유동인구를 보시면, 어, 오전 출근해서 이제 점심시간대까지가 가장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음, 만 오천 명이 훨씬 넘는 인구이고 그 나머지 시간대는 팔천 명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특히 점심 상권이 아주 좋겠다라는 것이 평가가 되는 곳입니다. 네, 스물여덟 개 기업이 입주한 현재 모습인데요. 유동이 가장 많은 상가, 상가 라인에서 한번 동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이곳의 상가 매매 가격은 십사억이고요. 대출을 좀 받으신다고 하면 실투자 금액 한 구억 정도 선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곳이고 수익률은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물건에 대한 자세한 내역은 저희 스타부동산에 방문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